드림키즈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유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니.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신실. 여러분, 신실이 뭘까요? 신실함이라는 건 약속을 잘 지켜서 믿음직하고 착실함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신실이라고 해요. 우리는 많은 약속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런데 그 많은 약속을 지키는 거는 어려울 때가 많아요. 우리 다음에 만나자. 우리 밥 한번 같이 하자. 밥 한번 같이 먹자. 이런 약속. 어, 지키기 어렵죠. 어, 엄마한테 삼십 분만 게임하고 숙제할게요 라고 말했는데 그 삼십 분이 한 시간, 두 시간이 되고 결국엔 저렇게 엄마가 화를 내시죠. 또 십 분 뒤에 씻을게요 라고 말하고 또 한 시간, 두 시간이 지날 때도 있어요. 다음에는 일찍 올게요 라고 말했지만 우린 여전히 십 분, 이십 분 늦게 올 때가 많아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지각하는 친구들은 항상 지각하죠.
우린 이렇게 약속을 지키는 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사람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나에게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속상했던 적이 있었나요? 어, 선생님은 엄마가 멀리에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우리를 돌봐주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집에 엄마가 오시면 음, 다음 달에는 내가 엄마가 오면 동물원 데리고 갈게 라고 약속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학교에 갔다가 엄마 오시는 날이라서 열심히 달려왔더니 엄마가 그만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이라면 우리 엄마 충분히 너무 힘드니까 주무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때는 엄마가 약속을 지키지 않고 어, 주무시고 계셔 너무너무 속상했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 도연이는 정교회장 선거를 친구가 나간다 그랬대요. 그래서 친한 친구들 네 명이 그 친구를 도와주기로 했대요. 아침에 학교, 아침 일찍 나가서 그 선거 운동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도연이만 제 시간에 오고 나머지 세 명은 늦게 왔대요. 약속했던 시간을 지키지 않아서 도연이는 그게 너무너무 속상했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준수는 반 친구가 놀러 오라고 해서 그 친구 집에 갔는데 연락도 안 받고 문도 안 열어주고 나중엔 들어가긴 했지만 친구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너무 속상했대요. 우리 지안이는 지안이가 말을 하면 어, 말을 했을 때 그렇게 말을 끈, 끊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내가 얘기할 때 말을 끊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해서 약속을 했는데 계속 지안이가 얘기할 때 말을 끊어서 그게 너무 너무너무 속상한 적이 있었대요. 자, 우리 이렇게 약속을 안 지키면 너무너무 속상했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에요. 우리 사람들은 약속을 안 지켜서 속상할 때도 있고 어, 잘 지킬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믿을 만한 신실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어, 선생님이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 모세에게 명령, 명령하셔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게 하셨어요. 그리고 어디로 가게? 가나안 땅으로 가게.
그런데 가나안 땅에는 어, 이미 가나안 족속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곳에 사람이 어떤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우리가 이길 수 있는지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을 그 가나안 땅에 보냈어요. 열두, 열두 명의 이스라엘 대표들을. 그래서 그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보고 와서 열 명은 뭐라 그랬죠? 어, 그들은 거인이에요. 그런데 그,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안 돼요. 못 가요. 라고 말했어요. 근데 두 명, 딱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어, 우리는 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에요. 우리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결국에 어떻게 됐다 그랬죠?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안 돼요, 못해요 했던 그 사람들은 어, 결국에는 광야에서 죽고 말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해주신 약속이 있었어요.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어, 갈렙 너가 가는 그 땅을 너는 갖게 될 거야 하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어요. 갈렙은 그 약속을 믿었어요. 언제까지? 사십오 년이나 그 약속을 믿었어요. 가나안 땅을 어, 열두, 열두 족속들이, 열두, 열두 명, 열두 족속들이 나누어서 제비 뽑아서 가졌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하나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헤브론 산지였어요. 헤브론 산지는 산지잖아. 그래서 진짜 산이에요. 얼마큼이냐면 해발 한 팔백 미터 정도? 엄청 높은 그런 산지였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정탐꾼들이 갔을 때 이, 여기에는 거인들이 살아요 라고 말했던 그 아낙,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곳이었어요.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고 거인 같고 어, 높은 산지에 있는 그 땅, 그 땅은 정복하지 못했어요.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니. 갈렙은 그 헤브론 산지를 지금 나에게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곳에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겠다 약속하셨던 그 땅, 그 땅이 비록 엄청난 거인들이 살고 있고 아, 산지라서 좀 험난할지라도 갈렙은 그곳을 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십오 년 동안이나 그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갈렙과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그곳을 갈렙이 갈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사람처럼 약속을 잊어버리기도 하고 어, 지키지 못하기도 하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약속을 잘 지키세요. 꼭 지키세요. 믿을 만한 신실하고 착실한 우리 하나님이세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셨잖아요. 왜? 왜라 그랬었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들이라 그랬잖아요. 그, 그 말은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신실해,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우리도 신실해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처럼 신실해야 돼요. 신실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작은 약속이라도 우리는 지켜야 해요. 우리가 부모님께 했던 약속, 친구들에게 했던 약속, 그리고 가족들한테 했던 약속, 그런 작은 약속이라도 우리는 꼭 지켜야 해요. 그리고 우리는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해요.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또 나를, 내가 조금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우린 거짓말하면 안 돼요. 또한 하나님과의 약속도 잘 지켜야 돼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약속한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 제가 주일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에 나와서 예배할게요 라고 말했던 그 약속들도 우리는 잘 지켜야 해요. 이게 바로 신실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이 세상에는 신실한 사람이 필요해요. 이 세상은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하고 거짓말이 많은 이 세상에 우리는 하나님 닮은 신실함이 필요해요. 우리 신실한, 신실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우리는 너, 너라면 믿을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들어야 해요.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 어, 친구들이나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다른 어른들이나 뭐 이웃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어, 내가 너라면 믿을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또 네가 한 말은 다 믿을게 라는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선생님 친구 부모님이 어, 너 어디 갔는데? 나 놀러 가려고. 안 돼! 나 혜림이랑 놀러 가는데? 어, 그러면 가! 내가 걔는 믿을 수 있어. 이러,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여러분도 그렇게 이야기를 듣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너가 한 말은 다 믿을 수 있어. 어? 그 친구? 아, 시온이? 아, 나는 시온이는 믿을 수 있지. 아, 우리 준수, 준수는 믿을 수 있지. 아, 지안이, 도연이, 아, 믿을 수 있지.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 행복해. 나는 믿을 수 있는 너와 함께 있어서 행복해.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실한 나라면 누구에게 어떤 약속을 꼭 지켜야 할까요? 도연이는 나는 친구들에게 했던 약속들을 지킬게요 라고 말했어요. 또 지안이와 준수는 엄마에게 한 약속을 꼭 지킬게요 라고 이야기했고요. 우리 시온이, 시온이 오빠는 게임을 딱 정해진 시간만 할게요 라고 약속, 약속했던 것들을 지킬 거래요. 또 하윤이는 부모님과 한 약속을 지킬 거고요. 우리 시온이 언니는 부모님이 빨리 자라 그러면 빨리 잘 거고 빨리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날 거래요. 신실한 우리는, 신실한 하나님을 닮은 우리는 이런 약속들, 작은 약속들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잘 지키고 믿을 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신실하시니 우리도 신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행동을 보여주고 또 우리의 행동을 통해, 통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